네, 안녕하십니까. 6월 24일 KCONTACT 베리베리의 Breaking Live 지금 시작합니다.
Hello everyone, VERIVERY's Breaking Live on June 24th is starting now.
네, 안녕하세요. 베리베리의 Breaking Live 진행을 맡은 연호 KCONTACT 무대 전 우리 베러를 보러 갑자기 찾아온 습격 베리.
용승입니다. 멤버들 준비됐나요?
습격! 습격해버릴 거야! 습격해버릴 거야!
아, 예. 자, 그럼 다 같이 베러에게 인사 한번 드릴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Let's face who we are. 안녕하세요, 베리베리입니다.
습격해버릴 거야!
네.
습격 왔어요. 습격, 습격, 습격.
텐션을 보니 오래 기다리신 것 같네요.
네,
네. 드디어 오늘 밤 베리베리가 KCONTACT 무대에 오릅니다.
와, 이게 말이 됩니까?
드디어 드디어.
네.
이게 지금 무슨 일입니까?
아, 멤버들 KCONTACT 무대에 서게 된 이 기분이나 뭐 그런 거 어떠세요?
제가 꼭 말하고 싶습니다.
아, 예, 동헌 씨 말해보시죠.
아, 네. 아, 진짜 KCONTACT 굉장히 또 오래 준비했잖아요.
아, 그렇죠.
오래 준비했고 또 저희가 공백기 이후 굉장히 오랜만에 무대인 만큼 또 이렇게 베러 여러분들 또 전 세계 K-팝을 사랑해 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저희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다 생각하니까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진짜.
아, 어제 밤부터 요 멘트 준비하는 거 보고 제가 또 시켜봤습니다.
잘했어요.
또 뭐, 예.
또 사실 헌 형이 말을 다 하긴 했는데 저희가 또 새로운 무대 또 준비 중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어떨까?
아, 좋습니다.
좋죠.
아, 제 생각에는 또 아무래도 우리 베러들이 기대치가 한껏 또 올라가 있을 것 같은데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저희가 입고 있는 의상, 요것도 요거, 예, 아마 처음 보는 의상이 아닌가, 예, 싶은데요.
좋아요, 좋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미 스포가 된 김에 우리 베러분들께 잘 보이게 포즈 한번 취해볼까요?
네. 좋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일어나서 하네요?
아니야, 앉아서 하셔도 됩니다.
앉아서요? 아, 아쉬운데요.
각자 알아서 하세요.
다 알아서.
자, 좋아요. 자, 캡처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좋습니다.
앞에서 웃음이 들렸지만
좋습니다, 좋습니다.
스무스하게 넘어가서
저 사실 못 봤어요, 여기를. 예, 스포도 예.
두 분 다 하셨죠?
네, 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스포 다 했으니까 무대 오르기 전에 또 우리 멤버들 긴장 좀 풀어야죠.
아, 너무
지금 너무 경직돼 있어요.
네.
풀어야죠, 풀어야죠. 긴장 풀어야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무대 올라가기 전 몸도 풀고 배도 채우는 시간.
오,
좋아, 좋아.
미니게임 for Artist!
아니, 아, 이거 준비 많이 하더니 다시 한번 기회를 줄게요.
준비하셨잖아요.
생방송이지만 다시 한번 기회를 줄게요.
화음 잊지 마세요.
아, 예, 하겠습니다. 미니게임 for Artist!
마이크를 안 쓰셨어요.
마이크를 안 쓰셨어요.
마지막 기회 드릴게요.
아니, 마지막.
아, 뭐 안 돼, 안 돼. 더 이상 기회 못 줘요.
마지막 기회.
크면 좀
아, 그래? 아, <laughs> 그렇습니까?
자, 여러분. 아, 일단 진정 좀 하시고 저 옆에 간식바 보이시나요?
네.
간식바?
어디요?
아니, 저기?
네, 간식바. 간식바 보이시죠?
네.
아, 근데 아쉽지만 지금 당장 먹을 수는 없어요. 준비된 여러 가지 게임을 성공할 때마다 간식을 가져갈 수 있는 시간을 3초씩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대박.
아, 근데 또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또 준비된 저 집게로만 얻은 초수만큼 이렇게 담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아, 저 너무 배고파요.
배고파요. 네.
제 빨리 시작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첫 번째 미니 게임은 일심동체 스포일러!
빠밤! 네, 오늘 공연할 setlist 중에 딱 한 곡을 떠올려서 한 동작을 취해주시면 되는데요. 기회는 딱 한 명, 한 번.
네.
한 명이라도 더 다르면 실패입니다.
자, 상의 금지고요. 네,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예.
노래도 안 고르고 그냥
예, 그냥 오늘 딱 뭔가 할 거. 스포. 살짝 스포예요.
아, 살짝 스포.
예, 뭐라고요?
아니, 아무것도 안 했어요.
예, 상의하지.
그럼 바로 해보나요? 네.
큰일 났다.
자, 할게요. VERIVERY. 하나, 둘, 셋.
영생이 나랑 똑같이 했어.
오, 아.
나 우리 셋이 똑같은데.
아하.
똑같은데 진짜.
몇몇은 통했는데 첫 스타트부터 좋지 않아요?
네.
아니, 제일 최근 얘를 갔어야죠.
아니, 헌이 형이 스포라면서요.
스포.
헤이.
아,
이 무대 할 줄 모릅니다, 아무도.
그러니까 스포죠.
아, 괜찮아요. 여러분 싸우지 마세요.
네네, 진짜
여기 아주 화기애애한 KCONTACT 현장이에요.
맞아요.
사랑해. 싸우지 마세요.
사랑해.
아, 그렇다면 혹시 지금 저희가 얻은 초는 0초인가요?
친해요.
0초입니다.
<laughs>
괜찮아, 우리 할 수 있어.
아, 좋아요. 네.
밥을 몇 시간 동안 못 먹는지.
긍정적으로, 예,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자, 또 게임이 더 있어요.
그렇죠.
예. 자, 두 번째 게임은 K 컨택트에 가면입니다. 여러분, 시장에 가면 뭐 요 게임 아시죠?
알죠.
요걸 이제 또 K 컨택트 버전으로 노래에 맞춰서 이제 K 컨택트에 가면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 단어에 맞는 동작도 함께 해야 됩니다.
어렵다.
네.
너무 어렵다.
진짜요?
그 단어에 맞는 동작도.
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단어와 동작 다 기억하고 하셔야 됩니다.
네.
한 바퀴만 가면 되죠?
그렇죠.
편도로.
편도로만 가겠습니다.
편도.
좋아, 좋아.
편도.
되게 난이도가 어려운데 잘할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좋습니다. 이 게임에 성공하려면 전략을 좀 잘 짜야 되는데 한번 뭐 자리를 바꿔도 되고 예.
네. 잠깐 이거 게임 때문에 옮겨볼까요?
좋아요.
저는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강민이가 처음에 하고 네.
전략.
계현이랑 저랑 바꿀까요?
아, 호영이 맞아.
지금 오늘 그 기억이 안 날 것 같아요.
네. 아, 오늘이요? 오늘 그렇다면 오늘 컨디션 배려해드릴게요.
강민이 옆에
그리고 지금 저희가 다 같이 밥을 먹은 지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근데-
그렇죠.
네.
지금 탄수화물이 없어서 뇌가 빨리빨리 안 돌아가요.
맞아.
근데 저희가 또 예전에 이 게임 한번 해봤었잖아요.
네.
네.
연호가 맨 마지막이어도 될까요?
저 잘했습니다.
아, 연호 우리 연호는 그래도
아니, 형은 잘합니까?
아니. 아, 싸우지 마세요.
예.
여기 화기애애한 K 컨택.
아니.
친해요.
저는 못하니까 이제 초반에 있는 건데 이게 헌이 형이 너무 기억을 잘하니까.
아, 알겠습니다. 아,
아, 괜찮아요. 틀리면 탓하면 되니까 괜찮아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오케이.
이렇게 진행해 볼게요.
한번 믿어보소.
좋습니다. 아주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
네네.
네.
바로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자, 5, 6, 7, 8.
강민 할 줄 알죠?
K 컨택트에 가면
베리베리도 있고
K 컨택트에 가면
베리베리도 있고 과자도 있고
K 컨택트에 가면
베리베리도 있고 과자도 있고 카메라도 있고
K 컨택트에 가면
베리베리도 있고 과자도 있고 카메라도 있고 게임도 있고
K 컨택트에 가면 베리베리도 있고 과자도 있고 카메라도 있고 게임도 있고 배러도 있고
K 컨택트에 가면
아 왜?
야,
뭐 하는데?
왜?
또 뻗쳐.
뭐 하는데?
아 지금 배러들 지금 귀 아플까봐 지금 마이크 조금 떼고 얘기하는데.
네.
맞아요. 왜?
아 그래요?
그 정도는 뭐.
뭐 어떻게 했는데요? 아 이게 이쪽에 있어서 안 보여요. 이렇게 지고 있는 줄 알았어요.
에?
아 이게 기종이 달라서 그래요?
이쪽이라서 안 보였어요.
그게
이렇게 하고 있는지 몰라.
카메라 같은 카메라는 같은 카메라였어요. 그죠?
네.
네.
아, 종류가 좀 다를 뿐이죠. 카메라가.
종류가 달랐죠.
네.
여기는 DSLR이었죠.
네.
그죠? 그죠? 여기 디카였죠.
네.
기종도 같았는데 잡는 방법이 달랐다고요.
ENG 아니었어요? ENG?
그죠?
ENG를 누가 이렇게 잡아? 자, 1절만 하시고 어떻게 됐나요?
네.
아, 두 번째 미니게임 K 컨택트 가면 실패!
아 예! 실패.
아니, 이거는 너무 어려웠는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잘했어요.
그렇네요.
잘 해가고 있다가 아쉽습니다.
일부러 실패한 건 아니시죠?
아 전요?
네.
아 아니죠.
야, 우리 엑스맨 찾는 거지.
아니.
솔직히
아니에요.
야, 너가 저거 다 가져가는 거지.
아니에요. 오늘 간식바. 오늘 간식바 게임이에요.
오케이. 믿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네, 잘 되고 있지?
되고 있어요.
아, 마지막 기회입니다.
마지막? 아, 벌써?
네, 마지막이에요.
큰일 났는데?
자, 마지막 미니게임 과연 뭔지 한번 설명해드리죠.
네.
아, 바로 이름은 동전 다트.
빠밤. 네.
오, 잘 맞는다.
준비된 스코어판에 한 명당 한 개씩 동전을 던져서 총 120점을 넘기면 되는 아주 간단한 게임이에요.
네. 아, 그럼 바로 진행해 보시죠.
네.
좋아요.
네, 그러면 이제 뭐 강민이부터.
강민이부터 하나씩 던져볼까요?
강민이부터 저기 선이 있습니다 뒤에.
여기 선이
동전을 일단 나눠드릴게요.
아, 몇 개씩 던집니까?
오시는 분에게.
몇 개씩?
한 개씩.
한 번씩 던져요.
하나씩이요.
한 번씩.
아까 설명 때 있었어요.
역시 강민이 듣지 않았어요.
자, 멤버 다 합쳐서 총합 120점 넘으면 바로 성공이에요.
아, 이거 잘 지켜야 됩니다. 이것도 아니, 왜냐면 혹시 몰라.
혹시 같은 팀이
이게 100점이 나왔는데 이제 또 앞에서 이렇게 딱 우리 마음이 아프잖아.
네. 민찬? 형. 가만히 있으라는데요, 동원이 형이.
오케이.
갈게요.
자, 강민 씨.
할 수 있어.
이제 높게 던져야 돼.
가자.
준비 시작해줘.
준비. 시작.
아, 아쉽습니다.
실패.
네. 아, 제가 100점 맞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하지만 여러분, 강민이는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바로 저예요, 저예요.
자, 호영 씨 한번 가시죠.
아 이거 동전이 마음에 안 듭니다.
아, 네.
저희 팀 에이스는 누군가요?
접니다.
아직 기다려보세요.
아직 기다려 보세요.
지금 유망.
갈게요.
언젠가
자, 호영 씨 갑니다.
자, VERIVERY 호영 씨 실패.
에이스가 하지만 호영 씨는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자, 아, 민찬 씨 등장했네요. 예.
자, 지금까지 누적 빵점입니다.
네.
네. 자,
지금 아주 순조로워요. 아주 순조로워요. 지금 예상대로 가고 있어요.
네, 지금 계획한 대로 흘러가고 있어요.
네.
우리 한 번 더 100점.
팔 길어요. 팔 길어요. 갑니다.
진짜.
네, 민찬 씨 실패.
아, 잠깐만, 이건 좀 와.
이건 심했다.
이거 엑스맨 아니야 이거 진짜?
네, 민찬이 형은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자, 보여드릴게요.
나왔다.
아, 나왔다.
빵점.
운동신경 갑.
나왔다.
드디어.
네, 나왔다.
일단 엉덩이 잘 빼줘야 돼요.
네, 바로 120점 가시죠. 예.
스쿼트 하시나요?
스쿼트로 단련돼 있어요. 어제 100개 하고 오더니 이거 하려고.
자, 계현 씨 실패.
계현이 형은
야, 우리 진짜 못한다.
계현이는 에이스가 맞았어요. 지금 좀 계획이 좀
잠깐만.
아, 계획이 틀어지고 있어요.
계획이 틀어졌네요.
아, 그러면 잠깐만.
셋이서 40점씩 하면 돼요.
아, 쉽네.
갈게요.
100점 하나 하고.
사실 100점 한 명만 하면 돼 지금.
아니, 그거 노린대로 할 수 있어요?
그럼요. 갑니다.
환희 형 이런 거 진짜 못하는데.
던졌습니다. 오!
아, 꽝!
아, 동훈 씨
실패.
아, 하필 해도 꽝이 나오네요.
100점 하면 돼, 100점.
자, 이제 저는 사실 믿어요.
100점 하고.
넌 20점만 해, 너가.
저는 앵커들을 믿습니다.
아니 근데 연습 게임이었잖아요 이거.
맞아요.
아, 아직 한 바퀴 안 돌아서 한 바퀴 다 돌아보고
돌아보고 이제
앞에서 격렬이 아니라고 하시네요.
아, 그래요? 아,
아, 형 왜 이렇게 빨리 그 말을 했어요?
길어, 길어, 팔 길어, 팔 길어. 근데
야, 이게 긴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 내가 해보니까.
아, 그리고 살짝 던지면 돼, 살짝. 그렇지.
왔다.
40점!
아, 근데 이러면 무조건 100점 해야 돼.
100점 해야 돼. 무조건 100점 해야
무조건 100점 해야 돼.
100점 하면
40점 됐죠, 지금?
무조건 100점 해야 돼.
자, 용성 씨 성공.
성공.
100점.
와, 이거 한 번 더 해보고 싶다.
자, 100점.
민찬 씨 진작 잘하셔야 돼요.
아니, 이거 되나요, 이거?
아, 잠깐만.
됩니다. 됩니다.
아, 됩니다.
됩니다.
자, 도움 돼요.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는 아, 이거는
발만 안 넘으면 돼.
발만 안 넘으면 돼.
배러들한테도
발만 안 넘어.
야, 잠깐만.
받쳐줘, 받쳐줘, 받쳐줘.
야, 받쳐줘. 야, 받쳐줘. 뒤에서 잡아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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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그냥 떨어뜨려. 연호야, 이거 못하면 알지?
자, 에이스 연호, 에이스 연호. 하나, 둘, 셋. 성공입니다.
성공했어요, 성공! 아, 우리 VERIVERY 역시 팀워크가 좋아요.
연호야, 구세주다.
예.
그렇습니다.
아, 이게 팀워크 게임이었대요.
믿을 수 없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믿을 수 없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말도 안 돼, 진짜. 와.
140점으로 3초 적립에 성공합니다.
와.
네.
아니 쉽네요. 몸이 좀 제대로 풀린 것 같아요.
예, 예.
네, 쉽네요.
네.
자, 미니게임 For Artist. 저희 베리베리는 한 게임밖에 성공하지 못해서
총 3초를 획득했습니다. 네.
한 게임 밖에라뇨. 한 게임이나 성공한 거죠.
3분의 1을 성공한 거예요.
이것도 살짝 어거지.
아, 무슨 소리예요? 이 사람이
그러지 마.
아, 좋았다.
자기 자신을 속이세요.
네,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 열심히 했잖아요. 또.
네, 그럼요.
예.
3초 동안 빨리 움직이면 되잖아요.
네,
아, 그렇죠.
좀 이따가 그렇죠.
눈보다 빠릅니다.
좀 이따 간식바에서 3초 동안 간식 가득 담아서 무대 올라가기 전에 에너지 충전하도록 할게요.
예.
네.
좋습니다. 아, 근데 또 미니 게임을 즐기다 보니 벌써 저희가 무대 위에 오를 시간이 훌쩍 다가왔습니다.
네.
아,
멤버들 브레이킹 라이브 어땠나요?
뭔가 되게 훅 시간이 지나가는데 그 와중에 너무 재밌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재밌었어요.
재밌게 한 것 같네요.
네.
그래서 텐션을 이렇게 끌어올려서 무대에 갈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맞습니다.
긴장이 다 풀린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일단 두 분 자리 바꿔주시고, 네.
네. 바꿀 필요가 없었네요, 생각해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굳이 뭐 그 K 콘택트에 가면을 성공 어차피 못할 거였기 때문에.
네. 네. 저희만 있으면 됐죠, 우리 배러들은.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곧 저희가 오늘 무대에 우리 배러들이 어디에서 볼 수 있는지 동원호 민찬 씨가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동원호 형, 민찬 씨.
K Contact 4 U는 유튜브 KCON official과 엠넷 K-팝에서
한국 거주자는 티빙에서
그리고 필리핀 거주자는 스마트에서 시청이 가능합니다.
네.
그런데 꼭 위에 안내해드린 채널에서만 시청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고요?
네, 합법적으로 소비된 채널의 멤버십 수익금의 일부는 CJ 유네스코 소녀교육 캠페인에 기부되어서 전 세계 여아들에게 더 나은 교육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사용됩니다.
네, 공식적인 플랫폼 내에서만 K 컨택트 4U를 즐겨주셔서 소녀들의 미래를 위한 나눔을 함께 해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보여드릴 게 있죠.
네.
네.
뭡니까?
자, 한번 보겠습니다.
네.
뭐예요, 뭐예요?
K 콘택트는 끝이 없네요, 정말.
자,
꺼내주시죠.
선물 꾸러미예요, 선물 꾸러미.
바로바로 해주시면 제가 꺼내겠습니다.
그걸 뭐 여기서 얘기해.
아, 해주세요.
네, 오케이, 오케이.
배러들 오른쪽
선물은 바로바로 MD 패키지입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 이 자리에서 저희가 이 MD 패키지에 한번 사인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네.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나눠드릴게요.
네.
아, 하나씩 있어요?
주세요, 주세요.
감사해요.
이렇게 넘겨주세요.
옆으로 돌려주시면.
그래요, 힘들어, 힘들어.
됐습니다.
열 수 있나?
펜은 가운데다.
여기 아주 어마무시한
또 예, 이게 K-콘택트에서 준비된 MD라고 하니까 이게 또 사인을 아주 성심성의껏.
네. 이게 다 돌아가면서 하나에 계속 해야 되는 거죠.
네.
7개.
아니요. 한 명당 하나. 예, 한 명당 하나.
오케이.
네.
열어보시면 굉장히 좋은 게 많아요.
아무것도 없던데요.
예.
그 말.
쿡.
아니 라이브잖아요.
네, 있어요.
막내야.
안에 패키지가 있어요.
이제 넣을 거예요.
예, 그렇죠.
네.
예.
진짜 KCONTACT 선물 꾸러미네요, 진짜.
네, 정신을 못 차리면 이벤트가 후딱후딱 지나가는 K 콘택트입니다.
조크 조크.
자, 다들 하셨나요?
네.
네.
벌써 기념사진을 찍고 있어요? 아, 대단합니다 역시.
감사합니다.
멋있어요.
자, 사인을 다 하셨으면 들어서 보여드릴까요?
네. 네.
오케이, 좋습니다.
짜자잔.
짜자잔.
네, 저희가 이렇게 사인까지 완료했고요. 이렇게 MD 패키지에 사인했으니까 예쁘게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M웨이브샵 사이트에서 오늘 오후 6시부터 한정 수량으로 딱 200개만 판매되니 꼭 놓치지 마시면
아, 이거 놓치면 안 돼요.
안
베러 진짜 놓치면 안 돼요, 이거.
요거 200개 딱 한정수량으로.
나도 집에 가져갈
네. 자, 이제 저희는 슬슬 브레이킹 라이브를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와.
자, 잠깐만요.
왜요?
마지막까지 아쉬운 배러를 위해서 KCON 95를 오늘 밤 무대 버전으로 외쳐보면 어떨까요?
좋습니다. 예. 그럼 다 같이 한번 외쳐보도록 할 텐데.
네네. 네, 외치면 돼요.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예, 힘차게 갑시다.
힘차게.
하나, 둘, 셋.
Let's KCON together! 배러들 이따 만나요.
안녕.
안녕. 예이.
자, 그럼 간식 가보러 가볼까요?
자, 그럼 오케이. 빨리 가시죠.
3초, 3초 잘해야 돼.
3초예요, 3초.
이게 인당 3초인 건가요?
아니요. 다 같이 3초죠.
다 같이 3초입니까?
다 같이 3초죠.
아, 오케이.
집게를 먼저 집어.
자, 일단 이 선물 꾸러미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자, 한 명 한 명씩 들어주시고.
제가 앉을게요.
자, 일단 저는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요쪽 공략 할 테니까. 예.
와, 이거 제가 몇 다 이렇게 둘 테니까 막
아니 잠깐만요.
집게가 하나 더. 아, 여기 있네.
네.
야, 이걸 집어, 이걸.
3초, 3초.
아, 끝인가요? 끝인가요?
아, 네. 아, 3초. 3초. 아.
아니, 여기 알짜배기만
아, 3초. 와.
여러분 3초가 절대 적은 시간이 아니에요.
여러분 봐봐, 시간을 시간 항상 소중히 생각해요.
3초는 기다립니다.
3초면 여러분 꿈과 희망 모든 걸 다 이룰 수 있습니다.
맞아요. 와.
아, KCONTACT 정말 좋은 예, 프로그램입니다. 안녕.
무대에서 만나요.
다음에 또 봐요.